안녕하세요. 먼저 앵커께서는 이런 문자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. 그제 제가 SK텔레콤으로부터 받은 문자인데요. 개인정보 유출 이 통지 안내문이었습니다.
아, 네. 저도 이거 사흘 전에 받았습니다. 이거 뭐 제 개인정보들 유출됐다 그런 내용인 것 같던데요.
아, 네. 지금 저도 놀라서 문의를 해봤는데요. 지금 티월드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개인정보 유출 여부를 조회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SK텔레콤이 지난 28일부터 게시한 이 개인정보 유출 여부 확인 안내 페이지에 들어가서 이렇게 본인 인증을 거치면 휴대전화 번호 가입자 이 식별 번호와 유심 인증키 2종 등 정보 4종과 기타 회사 내부 관리용 정보 21종의 유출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직접 해봤는데 이렇게 제 개인정보는 유출되지 않았다고 나왔습니다. 개인정보 유출 조회가 시작되면서 설마 난가 했는데 실제 정보가 털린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. 집단 손해배상 소송 추가 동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한 법률사무소의 경우 SK텔레콤이 이 정보 유출 조회를 시작한 지난 28일 하루에만 소송 참여 인원이 100명 넘게 늘었고 추가 참여 문의도 잇따르면서 원래 이 소송 오늘 마감이었던 게 4차 소송 접수를 한 주 더 연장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.